목소리가 자주 잠기고 쉰 목소리가 나와요. 목소리가 잘 회복되지 않을 때 어떤 질환을 의심할 수 있나요?
음성장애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쉰목소리, 인후부의 막연한 불편감 또는 삼킴 시에 느끼는 이물감, 자주 반복되는 음성 피로, 그다음에 음성 떨림, 음성 끊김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십 세 이상의 그 환자분이 쉰목소리가 이 주 이상 지속될 때는 어, 이비인후과를 방문하셔가지고 후두 내시경으로 후두 검진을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양산부산대학교병원 이비인후과 성의숙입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먼저 이제 성대 결절이 있는데요. 되게 많은 환자분들이 성대 결절로 이제 내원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지속적인 음성 남용이나 무리한 발성으로 인해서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제 육, 칠 세 정도의 소아, 남, 특히 남자 소아, 그다음에 이제 삼십 대 초반의 여자 가수, 그다음에 교사, 자영업, 콜센터 상담 직원 등이 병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대화할 때는 잘 모르다가 대화를 조금 지속하다 보면 목소리가 잘 안 나온다, 그다음에 큰 목소리를 못 내겠다, 목이 금방 피로해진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고요. 노래할 때 더 민감하게 어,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 성대 결절은 이제 음성을 쉬어주는 게 제일 좋거든요. 성대 휴식. 근데 이제 직업적으로 말씀을 많이 하셔야 되는 분들, 그럼 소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휴식이 상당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휴식을 하고, 두 번째로 제일, 제일 중요한 치료는 음성 치료입니다. 그래서 음성이 이제 잘못된 발성법으로 인해서 이런 것들이 생기는 거라서 어떤 식으로 음성의 발성을 하는 게 좋은지, 그리고 음성 그 목의 근육을 이완시키고 목에 힘을 덜 주는 발성법을 하는 그런 이제 음성 치료를 하게 되고요. 또 크기가 크고 오래된 성대결절 같은 경우에는 음성 치료로도 효과가 조금 더딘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수술로 제거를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수술 후에도 이러한 음, 잘못된 음성 발성 습관을 지속하게 되면 재발하는 경우가 많아서 어, 지속적으로 음성, 어, 재활 치료를 꾸준히 하는 게 필수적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또 흔한 질환 중에 하나가 성대용종입니다. 이제 성인 후두 질환에서 가장 흔하고요. 어, 대부분 이제 과격한 발성이나 흡연이 주된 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음성 치료를 이제 첫 번째로 중재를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이제 수술을 해야 좋아지는 경우가 많고요. 음성 치료는 이제 수술 전후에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제일 많이 찾아오시는 질환 중에 하나인데요. 인후두 역류질환. 인후두 역류질환 환자의 구십사 점 구 퍼센트가 음성 변화를 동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목이 자주 잠긴다, 그다음에 이제 음성이 피로하다, 목소리가 좀 끊긴다 이런 식으로 오시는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진단할 때는 이제 역류도 증상 지수 같은 거를 보고, 어, 그다음에 이제 환자분이 내시경 소견을 봐서, 어, 이제 음성에 이제 인후두 역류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게 되고요. 치료로는 첫 번째로는 이제 생활 식습관 병이기 때문에 역류가 되는, 어, 식이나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거기에 이제 그 역류성 억제성 그 피피아이 약을 추가로 복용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인후두 역류 질환 또한 이제 환자분께 이제 설문지를 나눠드리게 되는데요. 어, 영 점부터 오 점까지 이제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다부터 아주 심해서 이제 심각한 지장을 준다까지 아홉 가지 설문 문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점수를 매겨서 보통은 역류 증상지수 십삼 점 이상이면 어, 역류도 후두 질환이라고 이제 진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음성장애라는 건 사실은 이제 객관적으로 상대방이 듣기에 이제 이상할 때도 있지만 상대방이 듣기에 크게 목소리가 이상하지 않은데 본인이 이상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사실 그런 본인의 주관적인 음성의 느낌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평상시 그 발성보다 뭔가 목소리가 평상시와 다르다, 뭐 그게 이제 이 주 이상 계속 지속되신다 그러면은 빨리 이비인후과 전문의를 방문하셔가지고 후두 검진을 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당연히 이제 기본적으로 흡연이나 음주, 이런 이제 커피 등을 좀 자제하시는 거는 당연한 얘기입니다.